야, 얘, 얘 뭐야, 이 새끼 누구야? 에스케이티 재넌, 얘 뭐야, 얘 누구야 얘? 얘 재넌 엄마 있고 아빠. 어, <laughs> 야, 야, 무슨 다 있어. 가족들 다 게임하네. 형, 와, <laughs> 야, 누 어디까지 있나 한번 보자. 동생도 있냐? 야, 뭔데 이거? 잠깐, 어, 뭐 여기까지. <laughs> 할머니 뭐야? 할머니, 할머니 롤 줘보세요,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줘보세요. 할아버지 만들어줘. 대가, 대가족 만들어줘. 오, 오, 진 잘하게 생겼네. 오, 오, 진 존나 잘하게 생겼어. 오, 진 닉네임 봐. 진, 진흙 속에 핀 연꽃이야. 학살의 현장에서 난 피어오른다. 개똑같죠. 진이랑 거의 판박이 수준. 자, 아리 상대는 별거 없습니다. 아리 오면은 제가 어떻게 상대하는지 보여줄게요. Q만 피하면 됩니다. Q. 이렇게.
이 녀석 한 대만 맞아. 안 되겠어.
이런 식으로 딜교 해주시면은 개이득이죠?
두 대. 아, 좋았어.
봤죠? 제이스로 딜교하기 진짜. 어, 이게? 이게? 아, 말도 안 돼! 아, 말. <laughs> 왜 bottom, bottom 가자, bottom. 지금 bottom이 잘하고 있으니까 bottom을 위주로 풀어주는 게 훨씬 나을 거야. 오케이, 나이스! 좋다, 좋다! 완전 좋아! 아, 나 이거 아리, 아리가 짜증나는 게 뭐냐면은 잡기가 힘들어, 잡기가. 이게 도주기가 네 개, 네 개다 보니까 잡기가 너무 힘들어. 더러운 챔프라고. 지 닮은 거 하고 말이야. 나도 약간 제이스 닮아서 제이스 하는 거긴 하지만. 어, 나, 나 미아 쳤다. 어, 살 것 같은데? 야, 잘한다, 아리. 이, 잘한다, 아리. 잠시만, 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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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 것 같아. 어, 야, 이 방풀! 방풀! 빼박, 빼박, 방풀! <laughs> 야, 빼박, 방풀! 이렇게 맵 리딩 잘할 수가 없어. 어머? 기다려봐, 기다려봐, 얘들아, 기다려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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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오케이, 좋았어. 이렇게, 이렇게 숟가락 얹으면서 크는 거죠. 킬, 킬 따는 현장에서 채널은 피어오른다. 아, 굉장해요, 굉장해요. 자, 이거 먹어주고. 씨에스 라인 괜찮아, 라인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 블루나 줘, 블루나 줘. 아, 블루나 주라고, 블루! 아, 블루나 주지! 오케이, 나이스! 갓제이스 외쳐! 형이야! 야, 나 형이다, 임마! 아니야! 어?
에, 궁 어떻게 하늘을 지렸다. 끝났어. 게임 끝났어. 게임 끝났어. 게임 끝났어. 이거 제이스 캐리 간다 이거. 약간 제이스가 구십 퍼센트 했고 이제 진이 오 퍼센트. 어, 진이, 진이 오 퍼센트 하고 블리츠가 이제 일 퍼센트 해가지고 이렇게. 자, 이거 넘어가죠. 지렸다. 자, 이제 킬 따가 타! 아니! 나 다메로쿠다 사이! 자! 망치 망치! 아, 워워워워워워워워워워워. 야야, 블리, 야, 블리츠. 야, 엿된 거 같다 이거. 어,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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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빨리 빨리. 그렇지, 말파이트 박아버려 그냥. 아리한테 그냥 박아버려. 어, 박아버려 그냥. 대가리 박아버려. 그렇지, 나이스. 아, 나 이 블리츠 꼬랭크 진짜 블루. 들어와, 아리. 아, 야, 내 거야. 야, 때려. 응, 잘가. 아, 아, 야, 진, 야, 진심으로 신음소리 나는데? <laughs> 방금 진심으로 신음소리 나는데? 야, 야, 세다, 히카림. 히카림 너무 센데? 아, 오, 센스! 야, 진흙 속에 핀 연꽃! 오, 진 센스 봐! 지렸어, 진! 박아버려! 말파이트! 말파이트 박아버려, 그냥. 나를 똥구멍에 박아버려, 빨리. 박아버려, 잡아버려! 그래, 아! 아, 내 눈! 아, 졌다. 아. 헐. 개오바. 야야야. 야! 다 있어! Nice strike! Nice strike! 오케이. 그렇지. 말파이트. 오케이, 막타다. 야! 아! 아, 나, 나 해머 들고, 해머 들고 관문 열려고 하네. 아! 아, 나 이 빡대가리 진짜. 도깨비에서 재넌 닮은 애 나오던데. 아, 공유요? 음, 아, 압니다. <laughs> 제, 재난 형은 공유가 아니라 공육이라고? 음, 지는 생긴 거 다마고치 같이 생겨가지고. 와, 지렸어, 블리츠. 그래, 임마, 그런 식으로 하면 돼. 그렇게 자신감을 가지고, 어? 끌라 말이야. 아무나 끌어, 아무나 끌어, 이제. 아, 밤에 끝자락 안 가도 돼요, 지금. 메모를 가가지고. 어? 야, 블리츠 왜 저래? 야, 블리츠 왜 저러냐? 일단 이렇게 때려주고, 빠져준 다음에 더블 더블유. 오케이. 관문에다 못 맞춰준 척하면서 이렇게 한번 빠져주고. 오케이. 좋았어요. 관문에 일단 못 맞춘 거는 일부러 저 애쉬 궁극기로 피하려고. 예, 문도상, 문도상, 문도상 오바. 무리, 무리, 무리.
이렇게 때려, 때려버려 그냥. 대가리 부셔버려. 이거 부셔버려 그냥. 제이스 캐리 간다. 제이스 캐리 간다. 제이스 캐리. 야, 밀어 밀어 밀어. 쫄지마 쫄지마. 관문 플레이 관문 플레이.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 이제 살짝 돌아 이제 살짝 돌아야 될 것 같은데?
재넌님은 일도 안하고 밤에는 컴퓨터 키고 게임하고 화나면 소리지르는 한심한 사람이에요.
근데 그 한심한 사람 방송 보는 당신은 뭡니까? <laughs> 근데 나 이거 왜 갔지? 아 맞아, 이거 관리했구나. 중로. 에, 오, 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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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바. 와, 그냥 내가 그냥 망치 들고 뛰어가면은 한 다 뚫어 다 뚫어버려 그냥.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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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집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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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해. 잡고 잡아. 오케이. 이체야! 아, 나 이거 내거 데미지 봐라. 지렸다 이거 진짜. 와우 쉣. 그렇듯이 저도 좀 집중해서 하면은 금방 플레 갑니다. 별거 아니에요. 다이아 다이아 별거 아니에요. 플레로 간대. <laughs> 다이아 별거 아니에요. 어? 자, 이거 따는지 어떻게 따는지 보여줄게요. 별거 아니에요 얘. 어, 이 말새끼 그냥 후드려 패세요 그냥 오면은. 예? 말새끼 오면 후드려 패세요. 그 마카로니 이거 편집해서 이거 알죠? 그 처, <laughs> 처음에 아리한테 솔킬 따인 거 이거 편집해가지고 이기, 이기는 것만 해가지고 알았죠? 오케이. 응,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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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하, 무빙. 아, 씨, 이것도 잘라주세요. 마카롱님, 이것도 잘라주세요. 알았죠? 음. 저게 다 있네. 그렇지. 나한테 궁 다 쓰니까 너네 어, 다 한타 지는 거야. 너네 나한테 궁 쓰니까 한타 지는 거야, 이 자식들아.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봐봐, 너네 한타 지는 거야, 이 자식들아. 이거, 이거 아리, 아리 죽여줘, 아리. 아리를 죽여, 아리를, 친구들아. 한타. 제가 암살 제이스 보여줄게요. 여기 늑대인 척 하면은 애쉬가 이게 올 거거든요. 어, 확실합니다, 확실합니다. 애쉬가 이렇게 이렇게 늑대인 척 하면은, 늑대인 척 하면은 늑대인 척 하지 말죠. 오케이. <laughs> 어, 이걸? 야, 딜 봐라. 지렸다. 야, 딜 봐라 진짜. 작살 났나 그냥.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헤카림 헤카림 헤카림.
어? 오케이, 잡아주고 끝났다! 끝났어. 지속 딜러가 접니다. 접니다. 예? 무슨 소리예요? 광역 어그로에, 광역 어그로꾼에, 어, 지속 딜러가 난데 무슨 소리야? 야, 블리츠 잘해. 어, 끌었어? 야, 블리츠 대박! 망치, 망치! 오케이, 여기다 힐 딱 받아주고! 완벽합니다. 음, 제이스 super hard carry. 딜량 아마 일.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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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저리가. 요망한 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제이스 캐리. 딜량 일 등 예약합니다. 짠! 봤죠? 일, 일 등이에요, 일 등. 뭔데 이거? 문도 딜, <laughs> 문도 딜 뭐야 이거? 미, 미묘하게, 미묘한데 이거? 내가 이긴 것 같은데? 야! 이십오! 오케이, 내가 이겼어! <laughs> 봤죠? 딜량, 딜량 일 등! 오케이, 일 승. 갑시다. 다음 판.